남자친구 전역 디데이 삼십오 일. 그래도 칠십 킬로그램가 아닌 상태에서 다이어트 다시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그동안 진짜 엄청 많이 먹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양심이 찔려가지고 오늘부터 다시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많이 먹었어 그동안. 늘 그랬듯 갓비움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게 체중 조절용 식품인데 이걸로 다이어트하는 게 요새 유행이더라고요. 스테이씨 시은님 다이어트인데 손가락만한 요 녀석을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나눠서 먹어주는 다이어트를 하더라고요. 우선 아침으로 간단하게 한 조각 잘라서 먹어줬는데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비주얼은 약간 진짜 퍽퍽하고 맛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약간 치즈맛 나는 스콘 같은 느낌? 이렇게 아침은 간단하게 끝이 났고요. 아니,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아침에는 분명히 배가 그렇게 안 고팠는데 점심 되니까 너무 배고픈 거예요. 슬프지만 이렇게 나눠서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아니 이런 실수를? 잘못 잘랐어요. 차라리 점심에 조금이라도 배를 채워야겠어요. 얼마 없으니까 아껴 먹어야 돼. 한입 한입 모두 너무 소중하다. 첫날에 벌써 이렇게 힘든데 어떻게 다른 분들은 삼 일 동안 하신 거지? 점심도 아주 소중하게 해결했습니다. 아 진짜 이거 한입거리인데 이게 저의 마지막 저녁이니까 아주 소중하게 먹어야 돼요. 천천히 음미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는 무슨 배고파서 그냥 한 입에 집어넣어줬습니다. 봉투 안에 있는 가루까지 모조리 씹어 먹어줍니다. 아 벌써 머리가 어지러운 것 같아. 저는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갑자기 지금까지 먹었던 음식들이 제 머릿속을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도 너무 많이 먹었으니까 당분간은 이것만 먹겠어.